예. <clears throat> 이게 시사문단 그 미니 앰프인데 이게 100와트짜리입니다. 근데 해외에서 직구했는데 요번 토요일 날 행사에 쓰려고 지금 장비를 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앰프에다가 블루투스 기능을 지금 블루투스 기능을 첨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마이크를 달아야 되는데 마이크가 지금 기존에 있는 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마이크 단자를 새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르고 먹고 단자가 이거니까 과감하게 잘랐습니다. 단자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좀 잭이 달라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행사에 마이크 시스템이 없으면 안 되겠죠? 손이 두 가락이네요.
그리움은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아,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네, 블루투스 스피커 앰프입니다. 옛날에 작년에 그 해외 직구로 구입한 건데 미니 앰프입니다. 이게 100와트라 하는데 실제로는 50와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경남 지부에 가지고 내려갈 조그마한 앰프입니다. 크기는 작은데 방 안에서 마이크와 앰프, 배경음악을 사용해서 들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됩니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